아들들이 엄마가 해준 요리 좋아합니까?
안 좋아해요.
아, 여기 요리를 안 한다는 말이 있던데 집에서.
가끔 하시겠죠, 그래도.
아니요, 뭐, 네, 가끔 뭐 했어요. 했는데 이제 별 믿음은 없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되게 잘 먹어요. 아무거나 잘 먹기 때문에.
음.
네. <laughs> 네, 어, 잘 먹어요.
아, 정말 아니 되게 귀여우세요.
어, 왜요? 아니, 아니, 근데 제가 요리를 안 하는 게 아니고요.
네.
그러니까 바쁘고, 그리고 또 집에서 이제 살림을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잖아요.
그, 그럼요, 그럼요. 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거지.
아니 소풍 가서 애들한테 너는 야 너는 그냥 김밥 얻어먹고 다녀 그러셨다면서요.
<laughs> 네. 어, 한 번 그랬어요. 한 번. 어, 한 번밖에 안 그랬어요.
어찌됐든 한 번이 어디야 그거.
저 웃겨. 한 번밖에 안 그랬어요.
자기 아들 아들 애, 애들 소풍 가는데 야 아우 그냥 애들한테 얻어먹어.
한 번밖에 해요.
어, 너 그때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,
예.
아, 예, 소풍이 갑작스러웠군요.
네.
긴급 소풍이었나 봐요.
아, 저는 좀 이렇게 강하게 키우고 싶었어요. 네.
아, 그래도 한 가지씩은 있잖아요. 엄, 엄마가 이거 해주는 거 정말 좋아하는 거, 왜. 뭐, 네.
애들이?
엄마가 딱 이거 해주면 정말 좋아하는 거. 우리, 우리 아들은 우리
음,
외출하는 거?
와이프가 김치볶음밥 해주는 걸 제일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네.
저는 라면.
라면은, 라면도 못 끓이는 사람 많아요.
라면은 근데 애들은 다 좋아해요.
어, 저 라면 잘 끓여요.
그거 말고 그냥 딴 요리는 없어요?
그러니까요.
라면 말고 요리. 어, 이를 악물고 지금 욕하려고 그러네요. 저한테. 지금 욕할, 표정이 욕할 표정이었는데.
다른 얘기로 <laughs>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어떡해. 아,
아들들이 둘 다 엄마를 닮았어, 아빠를 닮았어요?
어, 네.
반반?
큰아들은 저 닮고요. 작은 애는 아빠 닮고.
어, 어, 지금 김성령 씨가 검색창 일 위.
음. 음.
네.
음, 정찬우는 왜 육 위야? <laughs> 나는 왜 육 위인 거야?
야, 여하튼간 뭐, 두 분.
아니, 나는 왜 육 위야?